여자는 있잖아. 말과 행동이 항상 일치하지는 않아. 스스로 어떤 기준을 빡세게 세우고 단단하고 높은 철벽이 있어 보여도 그 기준을 뛰어넘는 매력이 있는 남자한테는 생각보다 쉽게 마음을 열게 되거든. 혹시 여자들이 나는 남자랑 연애하고 알아가는데 시간이 필요해, 너무 급하게 다가오는 건 부담스러워, 천천히, 이런 말 할 때 그 말을 곧이곧대로 믿는다면 너는 연애고자 여알못 인증하는 거야. 지금부터 내가 이런 말을 하는 여자의 심리와 그걸 대처하는 방법 싹 다 알려줄게. 여자가 나는 사람을 오래 보는 편이야 라고 말하는 거 들어본 적 있지? 여자들은 왜 그런 말을 할까? 진짜 나는 그런 사람이니까 시간을 가지고 천천히 다가와 달라는 의미가 사실 맞긴 해. 별로 마음에 안 드는 남자들 한정으로. 엄청 확 끌리진 않는데 나쁘지 않은 조건이라면 일종의 어장관리처럼 만나면서 계산기 때려보고 싶은 거지. 그리고 내 가치를 높게 보이고 싶은 심리적 전략도 있어. 나는 그렇게 쉽게 마음을 열고 몸을 허락하는 그런 가치 낮은 여자가 아니다. 네가 더 많이 노력해야 나의 마음과 몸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해석하자면 뭐 이런 뜻이지. 근데 이건 내가 꽂히지 않은 남자들을 향한 마음가짐이고, 진짜 본인 스타일의 남자거나 매력이 많이 느껴지는 남자를 만나면 물론 말은 똑같이 해. 왜냐? 쉬운 여자로 보이고 싶지 않으니까. 우리나라는 아직 유교 사상이 남아있어서 여자들의 순결이나 body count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남자들이 엄청 많아. 남자가 그런 걸 중요하게 생각하고 경험이 없는 여자일수록 좋아하는 반면 쉽게 허락하거나 body count가 높은 여자일수록 취급하는 걸 여자들도 너무 잘 아니까 안 돼용, 왜 이래용 이러는 거지. 하지만 마음에 드는 남자에게는 안 돼요, 돼요가 되는 거야. 즉 진짜로 오래 보지는 않는다는 거지. 진짜 튕기면서 시간 끌다가 이 남자 놓칠까 봐 쫄리거든. 남자가 좀만 멘트 쳐주고 확신을 느끼게 해주면 생각보다 쉽고 빠르게 여자는 모든 것을 내어주게 되는 거야. 정리하자면 별로 마음에 안 드는 남자한테는 신중한 사람인 척 하면서 한 달, 두 달, 6개월 데이트만 간간히 하고 간보다가 딱 마음에 드는 남자를 만나게 되면 바로 만리장성 쌓는 거지. 이런 경험 해본 남자들 꽤 많을걸? 그럼 앞서 얘기한 이 두 남자 타입의 차이점은 뭘까? 당연히 외모라고 생각하겠지만 무조건 잘생기고 키 큰 남자들만 잘 먹히는 게 아니야. 의외로 키 작고 평범한 외모에 재력도 그저 그런 남자들이 여자 잘 만나고 다니는 경우도 많거든. 사실 이건 대부분 태도의 차이야. 주변에 보면 생각보다 순수한 남자들이 많아. 여자한테 잘해주려고 하고 최대한 맞춰주려고 하고 지켜주려고 하면서 돈 쓰고 시간 쓰고 하다가 낙동강 오리알 신세가 되는 거지. 여자는 물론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남자를 존중하지만 너무 저자세로 나를 대하면 처음엔 좋다가 금방 그게 당연한 게 되면서 그 남자에게 더 많은 걸 바라고 군림하려고 하게 돼. 내가 항상 강조하는 게 이성 간에도 가치가 필요하다는 거야. 상대방이 느끼기에 가치 있는 사람으로 보여야 그 사람을 만나기 위해 노력이라는 걸 할 텐데 태도 자체가 무슨 머슴 마냥 너무 수용적이면 여자도 별로 매력을 못 느끼고 남자도 힘들지. 쥐뿔 없어도 당당한 태도로 여자를 대하면 오히려 매력적인 남자로 보일 수 있어. 근데 머슴 마인드가 기본 장착된 사람이 갑자기 자신감 있고 당당하게 행동하기 어렵잖아. 그래서 노력이 필요한데 이 전까지는 그녀를 위한 노력을 많이 했다면 이제 나를 위한 노력을 하는 거지. 적당히 자기 관리도 하고 일적으로든 사적으로든 꾸준히 성장해 나가는 거야.
막 크게 돈 많이 벌고 뭔가를 잃을 필요 없이 내 스스로 만족할 정도면 돼. 내 마음가짐에서 태도가 나오는 거니까. 스스로가 자신 있으면 상대방한테도 그게 느껴지거든. 여자는 물론 외모가 훌륭하고 경제적 능력이 뛰어난 남자를 좋아하지만 남자가 꾸준히 성장하면서 자신의 가치를 높이는 모습을 보여주면 그게 매력으로 다가와서 여자의 마음을 움직이는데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는 거지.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여성 한 명 한 명한테 너무 연연해 하지 마. 조급함은 관계를 망치는 큰 원인 중에 하나야. 적당히 해서 안 될 여자는 아무리 노력해도 잘 될 가능성이 낮으니까 괜히 시간 낭비하지 말고 그냥 그 정성을 다른 사람한테 쏟는 거야. 여러 사람을 만나다 보면 분명 나의 가치를 알아봐주는 사람을 만날 수 있어. 그러니까 네가 아니어도 된다는 마인드로 여자를 대해봐. 오히려 공주님처럼 떠받들어 주는 것보다 더 잘 먹힐 거야. 그렇다고 무례하게 행동하라는 게 아니라 여유 있는 태도로 여자를 상대하라는 거지. 또 데이트하자고 했을 때 여자가 바빠서 시간 안 된다고 하면 그것도 곧이곧대로 듣고 망부석처럼 기다리는 남자들 있지. 남자들 생각해봐. 내가 진짜 마음에 드는 여잔데 내일이 바쁘니까 계속 약속 미루다가 한가해지면 그때 만나? 아니잖아. 여자들도 똑같아. 마음에 드는 남자면 바빠도 어떻게 해서든 시간 내서 만나러 간다고. 너한테는 바빠서 피곤해서 못 본다고 해놓고 딴 남자 만나고 있을 수도 있어. 도저히 시간이 안 돼서 못 보는 경우에는 엄청 미안해하고 다른 날 약속을 잡으려고 할 거야. 그런데 그게 아닌 경우라면 그냥 거르는 게 좋아. 마지막으로 진짜 여자는 쉽게 생각할수록 쉬워. 아까 잠시 얘기했는데 남자들이 날 쉬운 여자로 느끼면 안 좋아할까봐, 먹보 당할까봐 난 그런 사람이 아니야 라고 하지만 여자는 본능적으로 자기를 쉽게 대한 남자에게 더 강하게 끌려. 생각해봐봐. 여자는 조심해야 돼 라는 강박이 있는데 날 너무 조심스럽게 대하면 진짜 더 조신하게 행동해야 할 것 같잖아. 근데 그러지 않고 네가 나랑 하룻밤을 보낸다고 너의 가치가 떨어지는 게 아니다, 그냥 남녀 사이에 자연스러운 거다, 이런 느낌이 들게 남자가 행동한다면 여자 입장에선 훨씬 편해지고 마음이 무장해제되는 거지. 예를 들어서 여자가 나랑 자려고 만나? 이런 말 했을 때 아니 난 그런 짐승 같은 남자가 아니야 하면서 손끝 하나 안 대면 여자들은 속으로 병신이라 생각하지. 지켜줘서 고맙다고 생각하는 여자가 몇 명이나 되겠어. 그냥 아끼다 똥 되는 거야. 여자는 감정과 상황에 따라 마음, 행동이 달라지는 복잡한 존재야. 하지만 분명한 건 여자들은 자신의 삶에 집중하고 꾸준히 성장하는 남자에게 더 큰 매력을 느낀다는 점이지. 그러니 연애가 잘 안 되는 남자들은 우선 나 자신을 먼저 가꿔봐. 외모든 경제적 능력이든 자신만의 목표든 조금이라도 하나라도 더 발전시켜 나가는 모습은 여자를 끌어당기는 데 있어서 중요한 힘이 될 거야. 연애는 잘만 하면 서로의 가치를 높이고 성장할 수 있게 도움을 주는 소중한 경험들을 할 수 있어. 모두들 연애 성공하길 바랄게. 구독, 좋아요 눌러줘. 그럼 see ya!